꿈에도 <laughs> 몰랐죠. 그걸 어떻게 꿈에, 꿈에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고, 제가 민정수석으로 마치고 법무부 장관 갈 때도 이런 일이 발생할 거라고는 정말 단 추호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상상해 본 적이 없었고, 만약에 이렇게 가족 전체가 도륙이 난다고 생각하면 제가 하지 않았겠죠. 솔직한 말씀이고요. 근데 그 시점에는 제가 민정수석 마치고 어, 학교로 돌아가려고 했는데, 당시 문재인 대통령께서 검찰개혁 추진한 게 하다가 마무리 안 된 게 있으니까 어, 조수석이 장관 가서 마무리하는 게 좋겠다 해서 그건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했는데, 그 뒤로 어, 윤석열 검찰에 의해서 뭐 전면적 수사, 전방위적 먼지떨이 수사가 진행되었고, 또 저만이 아니라 저희 온 가족들이 수사 대상이 되었고, 압수수색만 거의 약 백 번 정도 받았거든요. 총 합하면. 그래서 그 속에서 제 스스로 제가 그 전에 갖고 있던 자기 정체성은 학자였죠. 근데 그런 경험을 하면서 저 내면부터 바뀌어졌다고 보입니다. 내면에서 어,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이제 머릿속에서 뭐가 바뀌는 것 말고 어, 명치 밑에서부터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이렇게 학자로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판단을 했고, 또 그런 결심을 했고, 그 재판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정치 뛰어드는 결심을 하고 뭐 지금까지 와 있습니다.